Where am I going now? Just falling over dreams. Now I'm just so far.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것은 바로 노땅의 저력을 보여주지 브림스톤의 실전 강의입니다. 제가 하는 실전 강의는 Radiant가 아닌 발로란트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접할 수 있는 그런 실전 강의를 올리고 있는데요. 사실 브림스톤이 연막캐 중에 제일 재미없다고 하면서 저평가를 받고 있어요. 사실 브림스톤 굉장히 재밌거든요. 저와 함께 브림스톤 한번 보러 가실까요? 이 영상은 패치되기 전 영상이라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패치되기 전에는 연막 2개와 소이탄 하나 그리고 고스트를 샀으면 됐었는데 지금은 스킬은 똑같이 사고 고스트 대신 프렌지로 바꾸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친구들의 위치를 보고 A에서 연막을 깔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제가 A에 있었는데 B에 세이지가 있었다고 찍혔죠? 일단 세이지 혼자일 수 있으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B 사이트에 Z가 들어온다고 찍혔으니 바로 백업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가면서 메인에 연막을 깔고 대기 타는 적을 안 보이게 해주려고 하겠습니다. 이 사이트에 거의 다 도착했는데 우리 팀 중에 저 혼자밖에 안 남았죠? 죽는 게 더 돈에 이득이 있으니 최대한 많은 적을 잡고 죽는 플레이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림이 있으니 브림을 죽여주고 이때 또 오는 적을 죽여야 되는데 이때 소이탄을 들죠. 이거는 굉장히 안 좋은 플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적이 제가 있는 위치를 알고 올 것이 확실한데 이때 소이탄을 드는 행위는 되게 안일한 행위였어요. 여러분들은 이런 행위를 절대 하지 마세요. 이번 상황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B 사이트에 여러 명이 찍혀서 백업을 가는 상황입니다. 아까처럼 B 입구에 연막을 쳐주고 거기다가 소이탄을 뿌려주면 적이 오는 것을 한 턴 막을 수 있죠. 이때 사이트에서 설소리가 들리니까 설하는 친구를 제가 죽여주도록 할게요. 세이지가 설을 했으니 세이지를 죽이고 세이지 총을 먹고 죽이려고 하는데 아니 얘들아 뭐해! 이번에 미드에 친구들이 있는 것 같으니 나가보겠습니다.
지금 제트가 있는 것을 확인했고 제트를 잡아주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스카이의 정찰자를 피해주고 저 끝에
못 맞췄지롱.
<clears throat> 어쨌든 이렇게 첫 판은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판으로 고고! 이번 판은 헤이븐 나왔네요. 헤이븐 플레이하러 한번 가볼까요? 긴길은 제트가 체크해주고 숏으로 갔으니 저는 긴길로 가서 헤이븐 연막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헤이븐 연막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쳐주고 안쪽 쳐주고 이렇게 하면 헤븐이 보이지 않고 깔끔하게 가려질 수 있어요. 상대 레이나가 저희를 치는 걸 저희 레이나가 잡았고요. 여기서 보시면 헤븐이 깔끔하게 가려졌죠? 이때 들어오는 길목에 소이탄을 깔아주면 상대가 들어오다가 경황이 없어 죽는 경우가 많으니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실각으로 재고 있다가 저는 이제 뒤치기를 당했고 거기다 화살까지 맞아서 죽게 됐습니다. 하지만 저희 팀원들이 세이브해준 덕분에 승리하였네요. 이번 판은 제트가 긴 길을 막고 숏으로 갔네요. 숏에 나오는 걸 아유 아쉽게 잡지 못했고 숏을 아까 제트가 연막으로 막았기 때문에 긴 길 체크를 못해 긴 길에 있는 걸 모르고 다같이 가다가 레이나가 죽게 되었죠. 이때 연막을 사실 쓰면 안 됐어요. 왜냐하면 러쉬를 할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연막을 써버렸고 이때 저희 세이지가 궁을 먹고 레이나를 살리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여기 체크가 됐기 때문에 죽어주러 갑니다. 죽여줬고 이때 돌리자는 콜이 나와서 빠르게 돌려주도록 할게요. 연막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위쪽에다가 쳐주고 바로 들어가서 설할 수 있게 사이트 클리어를 해줍니다. 제트 연막이 두 개나 깔아져 있기 때문에 들어왔다는 걸 알 수 있었고요. 그래서 제트를 가볍게 죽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사이트를 클리어하다가 저희 팀원이 너무 많이 죽어버렸죠. 그래서 여기 숨어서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기대했지만 아쉽게 클리어를 하지 못했네요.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팀원과 저희가 잘해서 이 판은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브림의 실전 강의였는데요. 사실 많은 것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기회가 된다면 좀 더 상세하게 알려드릴 수 있는 영상을 제작해보도록 할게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